원의 별도 안내가 있을 경우.
LA 공항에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라스베가스로 가기 위해 환승을 가고 있는 길이고요. 저희가 라스베가스 도착 예정 시간이 12시 50분인데 3시에 press conference가 있어서 좀 바쁘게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비행기가 30분 지연됐다는 문자가 방금 와가지고 LA에 있는 라운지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 지금 새벽 3시 40분이라서
커피를 아무리 마셔도 잠이 가시지가 않습니다.
라스베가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카지노 기계들이 곳곳에 놓여 있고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press conference 장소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발표를 하는 게 흔한 경험은 아니라서 준비하는데 굉장히 어려움도 많이 있었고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가 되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일들이 결국에는 실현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CES 2023년에서 HD 현대를 대표해서 설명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저도 인생에서 한 번밖에 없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만달리나 베이에서 press conference와 기자간담회를 마치고 지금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한 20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돌아볼 겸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이국적인 모습이 많이 보이네요. 야자수와 호텔. 와, 드디어 트로피카나 호텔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일정도 굉장히 바빴고 여러모로 다사다난한 하루였기 때문에 저는 일찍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1월 5일 새벽 6시이고요. 오늘이 CES 첫 개막일입니다. 그래서 좀 일찍 가가지고 사전에 개막 준비하는 모습들을 생생하게 담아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CES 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가 방금 막 개막을 했습니다. 네, 여기 입구에서 부스를 돌면서 도장을 찍으면은 상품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바퀴 돌면서 도장을 찍어 보겠습니다. Hello, excuse me, can I have a stamp here? Okay, thank you. 빠르게 찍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핀 드릴게요.
아, 핀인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핀을 받았습니다.
Oh, hello. Hi. Oh, thank you for the taking pictures of our meetings for today.
No problem.
Yeah. <laughs> 지금 크레딧 스위스 애널리스트 분께서 투자자 미팅을 요청을 받았습니다.
Glasses. All right.
괜찮게.
Okay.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my name is KP Zhang.
I'm curious, are there LNG terminals to fill up everywhere?
Yeah, almost the more than 300 LNG terminal exist in worldwide.
Is this technology that your shipbuilding company owns, or is this technology that is owned by Hyundai overall? Like, could this be a benefit to shareholders of your stock?
끝나고 나오니까 지금 부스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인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오후 시간에 노무라 증권에서 투자자분들이 찾아오셔서 저희 간단하게 부스 투어 진행하고 그 다음에 미팅 진행하려고 합니다.
Nice to meet you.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Real world production of these sort of sail assist cars.
Well, we've already done
규모가 큰 기업보다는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들 위주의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전시관입니다. 지금 KB증권 정동익 애널리스트 위원님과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이동원 애널리스트분, 한국투자증권에서 오신 매니저분께서 이제 투어를 진행하시고요. 정기선 사장님과 간단하게 미팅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IR 투자 미팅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미팅은 한국조선해양 미래기술연구소의 장건필 전무님께서 국내 기관 투자자들과 기술 Q&A 세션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LNG 수소 혼소 테스트 성공했다고 나온 기사가 있어요.
선주들이 이 연료 가격이랑 기술에 대해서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조선사랑 협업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런 거 요구가 요즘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골라서 거절할 정도. 저희가 그 세계 최고의 조선 산업을 리딩하는 업체로서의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선해양 산업 자체가 이제는 단순히 노동 집약 산업에서 이제는 기술 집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시발점 역할을 하는 게 이 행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라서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해양 환경들이 변하면서 친환경 선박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현대중공업그룹이 다른 조선사들보다도 훨씬 더 다양하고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됐고요. 이런 기술 변화를 선도하면서 지난 50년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50년, 100년을 또 해양 비즈니스를 이끌어갈 그룹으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희망의 단초를 봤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 오늘 일정을 다 끝 마치고 한식당에 김치찌개 먹으러 갑니다. 3일 만에 먹는 한식이네요. 개막 때문에 신경을 너무 많이 썼더니 굉장히 피곤하네요. 일찍 오늘은 잠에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전시 2일차인데 셔틀이 있어가지고 호텔 앞에서 셔틀을 타고 출발을 합니다. 전시장에서 뵙겠습니다. 이 IR팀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생소하신 분들이 좀 있을 텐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Investor Relation의 약자가 IR팀입니다. 기업에 대한 투자자들과 그리고 기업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에 참여한 것도 HD현대 그룹이 앞으로 그려나갈 미래 기술들을 전시하고 홍보하는데 그 기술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에게 관련 내용에 대해 설명하고 궁금한 질문들을 이제 답변하는 기회의 장을 마련하고자 저희가 참석을 했습니다.
The only country that's supporting hydrogen
Yeah. Oh yeah, <laughs> actually, I think it's not only, but there are some companies which trying to develop hydrogen in United States, and also Japan does.
investment, right? Okay.
Oh, yeah, right.
Just okay.
So maybe in 2030.
Use. So 2030?
Yeah, 2030.
Okay.
It's actually we can make it on commercial in the near future.
Okay.
Yeah.
Just general information of the company, as well as the eco-friendly vessel technologies.
Under HD Hyundai, basically we do have three pillars of businesses. So one is the shipbuilding, which we representing in CES, and also oil refinery, which is Hyundai Oil Bank, and then there's construction under Hyundai Genuine.
저희는 이제 모든 투자자 미팅 일정을 다 끝내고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 CES를 통해서 저희 현대중공업 그룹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 투자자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앞으로도 투자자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IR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